화이팅! 화이팅! 아, 검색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새로 가로.
1단계 미션 성공했어요?
네. 지금 2단계 초성 퀴즈 풀고 있어요. 화이팅! 사랑해요!
이거 국민대 아니었어?
처음에 잘 안 움직여.
난이도가.
열었다!
네, 우리 역사문화협동조합 이사장 이완희입니다. 이 게임은 우선 독립기념관을 사람들 많이 아는데 대부분 <clears throat> 정문을 통해서 전시관을 갔다 오는 그런 정도인데, 독립기념관에는 옥 외에도 많은 전시물과 조형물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간과해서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사람들이 독립기념관을 좀 더 많이 알게 하고, 그 다음에 독립운동을 했던 역사 인물들을 좀 더 많이 알게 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사문화협동조합 이사장 이완희 축하합니다.
네, 오늘 1등 했는데 소감?
다리 아프게 훨훨 뛰어다녔는데 이렇게 1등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재미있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알게 되는 점도 있고 그래요.
꽃!
무기여 잘 있거라!